그냥 분위기 한번 잡아봤습니다. 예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허샘입니다. 많은 고민 끝에 다시 트위치로 왔습니다. 유튜브랑 트위치랑 생방송을 똑같이 하잖아요. 그러면은 뭐 유튜브는 유튜브에서만의 그 사람들이 있어요. 근데 어쨌든 나는 트위치를 하다 보니까 트위치 사람들이 누구 누군지는 대강 기억하죠. 죄송합니다. 대강 기억하죠. 그런데 그게 있는 것 같아요. 확실히 똑같은 사람이 채팅을 치는데 그 채팅이 달라요. 무슨 느낌인지 알아요 혹시 그거? 그래서 어제 제가 깽판 치고 40만원 정도 선생님들에게 받았잖아요. 예, 그거 다 구독으로 오늘 뿌릴 겁니다. 오늘이 아닐 수도 있어요. 오늘, 내일, 내일 모레 해가지고 어쨌든 40만원씩 뿌릴 겁니다. 일단 구독 선물 해드릴게요, 선생님들. 아, 죄송합니다. 울모드로 돈 번다고 며칠 전에 그러는데 그게 어제였어? 아니, <laughs> 그거 아니에요. 절대 아니. 난 어제 후원이 그렇게 터질 줄 몰랐지. 어떡해. <laughs> 아니, 후원이 갑자기 그렇게 터져. 아, 근데 기분은 확실히 좋더라고요. 아, 이게 그냥 가만히 있는데, 아, 이게 제 트위치를 좋고 왔습니다. 빰빠라 빰빰빰. 아, 감사합니다. 이게 그래가지고 빰빠라 빰빰빰. 아, 예, 그래가지고 제가 무슨 빰빠라 빰빰빰 못 봤던 거 몰아서 받았는데, 아, 감사합니다. 기분 좋아요. 그래서 구독권 선물할 건데 혹시 구독권 선물하는 거 어떻게 하시는지 아시는 분 있나요? 구독권 지금 다 뿌릴 겁니다, 선생님들. 제가 쇼맨십 하려고 여기 현금도 40만원 뽑았는데요. 아이, 뭐 29살 먹고 이거 하기에는 좀 그래서.
그래서 또 그럴 거야 안 그럴 거야?
아, 감사합니다. 또 열심히 하고 들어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여러분들도 제가 뿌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번 주는 방송 계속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저요? 아, 그럼 방송 존나야지. 조졌어. 그 구독권 뿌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정말 죄송합니다. 네, 번복인데요. 아, 정말 창피한 거 알아. 나무위키에도 적혀 있을 거예요, 아마 지금. 이건 뭐야? 그 구독권 한 명 한 명 뿌리기에는 솔직히 말하면 진짜 노가다예요, 선생님들. 10명만 해도 기운 빠져가지고 그 한 번에 우리를 버리는 거라뇨, 선생님. <laughs> 구독권을 한 번에 뿌리는 방법이 있는데 그거 어떻게 하는지 아시는 분 있나요? 몇 개 뿌리나요? 한 4, 50만 원씩 뿌릴 겁니다. 아니, 솔직히 어그로 끌어가지고 돈 벌어도 돼, 씨. 이거를 혼자 꿀꺽 하기에는 졸라 맛있을 거. 정기 구독권 선물하기. 아, 티어는 1tier입니다, 선생님들. 네, 3tier를 바라시면은 안 돼. 6,600원? 뭐야? 그러면은 100개면은 66만원?
형 채널에 들어가면 정기구독권 선물하기가 있는데 거기서 개수 선택하면 돼.
나는 산타니까 익명으로 선물하겠습니다. 카드가. 자, 준비 다 끝났어요. 요거죠. 간다? 야, 안 되면 어떡해? 아, 창피한 거 아니야? 된 거요? 귀하가 이 카드 소지자임을 확인하기 위해 일시적으로 귀하의 계정에서 미화 2달러 미만을 인출했습니다. 2,000원이나 빙. 왔다. 아, 왔네. 아, 왔어요. 아, 죄송합니다. 아! <laughs> 예, 감사하고요. 더욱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되돌아가겠습니다. 아이, 업보 죄송합니다. 예, 더욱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하, 게임이나 하자. 못 받았어요? 못 받은 사람은 채팅 쳐봐봐. 내가 개인으로 선물해줄게요. 못 받은 사람 내가 개인으로 선물하겠습니다. 이게 한 번 결제하는 게 어렵지? 뭐 이젠 괜찮아? 이렇게 해서 그냥 클릭 몇 번이면은 이제 선물이 되네요. 아. <laughs> 아, 100만원 찍어? <laughs> 아, 다음 달 어떡하지? 자, 됐고. 자, 다음 어디에요? 결제. 아니, 이거 왜 세일 안 해줘? <laughs> 추하다 허샘아. 자, 됐고 다음, 됐고 다음. 서민대출은 신용등급 몇 등급 붙습니까, 선생님들? 아니, 100개를 선물했는데 안 받은 사람이 왜 이렇게 많은 거야? 버그 아니야 이거? 됐고요. 으아, <laughs> 누적금액. 자, 됐고, 됐어요. 일단은 됐고, 적금 붙던 거 하나 깨야겠다요. 그리고 또 있어요? 헐, 전화 잠시만요. 예, 여보세요? 예. 예. 아, 예. 아, 예, 맞습니다. 아, 그거 접니다. 아, 네. 아, 예, 예. 아, 예. 아, 죄송합니다. 이른 아침에. 예. 예, 감사합니다. 예. 네. 나 도하면 혼날 것 같은데요? 어? 카드사한테? 하긴 좀 혼날만 했어요, <laughs> 지금. 내역 보면은, 예, 무슨 일이냐고요? 아이, 언거 없고 그냥 카드 써서 그래요, 카드. 오늘은 여기까지만 쏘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죄송해요. 아, 죄송하고요. 나 다 기억했어. 우리 한번 같이 만들어 가봅시다. 몇 개 선물했더라? 정확한 금액 해가지고 72만 6천원어치 뿌렸습니다, 지금. 괜찮아. 어제 40 벌었잖아. 됐어.